오늘의 매물은 대전 서구 관저동에 위치한 3층 상가주택입니다. 대전 2호선 트램역이 5분 거리로 호재가 있는 위치입니다. 큰 도로 접근성이 좋고 서대전 IC 접근성도 좋아 교통 환경이 좋습니다. 세 개 면이 개방되어 있어 건물 노출성이 좋고 건물 내 채광이나 개방감이 좋습니다. 아파트 단지와 여러 학교가 밀집되어 있어 다양한 편의, 의료, 교통시설 접근성이 뛰어나고 주거지역으로 조용한 동네이기 때문에 거주성이 좋은 동네입니다. 본 매물은 현재 공실이 없는 곳으로 내부 호실 영상이 없는 점 양해 바랍니다. 매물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느리울 초등학교가 위치한 느리울 초교 네거리입니다. 가수원 터널과 연결되는 도로입니다. 오늘의 매물 외관입니다. 감각적인 외관이 돋보이며 채광을 잘 받는 조건과 방향입니다. 1층은 패션몰이 전체 사용 중입니다. 현재 매매 금액은 13억 3천만 원입니다. 총 보증금은 6억 1천만 원이며 건물 대출은 5억 원, 이자율 5.35%로 월 이자 약 223만 원이며 총 월세 349만 원, 이자 공제 후 약 126만 원. 현 시점과 같이 실투자금액 2억 2천만 원일 경우 수익률은 6.88%입니다. 현재 시점으로는 실투자금 대비 보증금이 많은 구조로 투자금을 5억 원으로 늘리실 경우 총 보증금 3억 4천만 원, 총 월세 570만 원으로 수익률 약 8.4%로 운영 가능합니다. 보다 더 안정적이고 좋은 수익률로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. 우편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현관은 디지털 방식입니다.
계단실에 채광창이 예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. 벽면은 노출 콘크리트로 유지관리가 편합니다. CCTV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. 계단실에 창문을 많이 설치하여 개방감을 많이 살려놓은 것으로 보입니다. 2층은 총 4개 호실 구성이며 모두 투룸 구조입니다. 3층은 2층과 같이 4개 호실이며 투룸 2개 호실과 복층형 3룸 2개 호실 구성입니다. 이어서 매물 안내 드립니다. 본 매물은 큰 도로 접근성이 좋은 위치로 차량 진출입하기 좋고 추후 대전 2호선 트램역이 5분 거리로 교통 접근성에서 호재가 있습니다. 매물 정보입니다. 토지면적 약 83.52평, 연면적 약 119.78평, 주구조, 철근 콘크리트, 사용승인일 2016년 10월 6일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